우리 주위 사람들 중 아주 조금 특별한 비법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. 우리는 그들을 생활 속 고수라고 부른다. 작심삼일 타파, 모두의 고민인 운동부터 금연까지 싹 다 모았다. 고수에게 물어봐. 제일 먼저 찾아간 고수는 바로 힙업의 고수. 제작진과 계단에서 은밀히 접선하자고 했는데 그때 요상한 자세로 계단을 하나하나 오르고 있는 이 사람. 응? 이건 뭔 자세요? 운동하고 있는 거 맞죠? 어? 이번에는 심지어 내려온다. 아니, 저기 뭐 하는 건지 알려주세요. 어어어어.
안녕하세요. 아니, 운동에 고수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맞아요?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운동의 고수 황선미라고 합니다.
힙업 운동의 고수 황선미 씨. 엘리베이터는 무슨 일이 있어도 타지 않는다. 스쿼트 자세가 어렵다면 점프하는 동작부터 시도하는 게 좋다는데, 계단뿐만 아니라 집 안에서도 계속되는 고수의 비법 공개. 34, 24, 34 완벽한 몸매를 자랑한답니다. 그중 단연 돋보이는 건 허리와 엉덩이 라인.
저는 운동기구는 따로 없고요. 그냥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거 이용해서 운동하고 있습니다.
막대 걸레질을 할 때도 운동은 계속된다. 허리를 곧게 세우고 내딛는 발을 90도로 굽혀주고 반대쪽 무릎은 뒤로 쭉 펴주는데 힙업에 상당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한다. 근데 힘들겠어요.
런지라는 운동 응용한 청소하는 거고요. 밀대로 편안하게 밀면서 움직일 때 그냥 걷는 거 대신 워킹 런지로 한 발 한 발 나가는 겁니다.
자, 동작을 다시 한번 볼까요? 한 동작에 한쪽 다리만 사용하기 때문에 균형을 잡기 위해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 힙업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랍니다. 여기서 끝난다면 고수가 아니죠. 싱크대로 자연스럽게 걸어가 설거지를 하더니 다리 한쪽을 번쩍번쩍, 다른 한쪽도 번쩍번쩍. 이건 무슨 동작이에요?
이제 여자들 같은 경우 골반 라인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그 골반 라인 만드는데 제일 큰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.
주방 운동의 마무리는 바로 스쿼트. 초보자분들은 싱크대를 양팔로 잡고 하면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니 참고하세요.
장점이라면은 우선 금액적인 거랑 시간적인 게 제일 크죠. 운동하러 가지 않고 집에서 틈틈이 원래 해야 되는 일들 하면서 하니까 훨씬 더 좋죠.
베란다에 걸어놓았던 빨래를 걷어온 힙업 운동의 고수. 설마 이번에도 혹시...
빨래로도 이제 훌륭한 운동을 할 수 있거든요.
일단 두 다리를 살짝 세워서 앉아 뒤로 기울이더니 바로 빨래를 개기 시작. 이것도 운동이 된다고요? 에이, 그냥 앉은 것 같은데.
살짝 상체를 뒤로 기울여서 복근에 지금 자극이 가도록 유지하고 있고요. 이 상태에서 옆으로 또 틀었을 때 옆구리, 외복사근 쪽도 운동이 되는 운동입니다.
마무리도 중요하다. 긴장한 근육을 잘 풀어주는 것도 폼 운동의 기본. 인터넷에서 10,000원 초반대로 구입 가능한 폼 롤러를 활용한단다.
폼롤러를 이용한 근막 이완이고요. 굳이 마사지샵에 마사지 받으러 갈 필요 없이 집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는 마사지 운동입니다.
집에서만 아니라 헬스장에서도 꾸준히 근력 운동을 한다는 힙업 운동의 고수. S라인은 아무나 가지는 게 아니에요.
실생활에서 모든 게 다 운동이니까 몸을 가만히 냅두지 마시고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어요.
이번엔 또 어떤 고수가 우리를 놀라게 할까나? 바로 금연의 고수가 있다는 이곳. 어디 계세요?
금연에 성공하신 분이 계시다던데 어딨어요?
저희 사장님이요? 지금 나가서 뭐 하고 계실 건데 나가보세요.
아니, 우린 저기 금연의 고수를 찾아왔는데 지금 담배 피고 있는 거 아닌가요? 맞죠? 그쵸?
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니, 금연에 성공하신 분 맞으세요?
아, 예, 맞습니다.
얼마나 되셨어요?
한 200일 좀 넘었습니다.
나만의 이색적인 방법으로 금연 중인 고수. 아니, 근데 담배갑은 왜 소중히 들고 있는 거예요?
아, 이거요? 이거 담배갑은 맞는데요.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
예.
이거 담배가 아니라요. 풍선이에요.
담배를 들이마시고 내쉬는 그 느낌을 대신하는 효과가 있다는 풍선 불기. 폐활량을 높이고 안면 근육 운동에도 도움이 되니 이게 바로 일석삼조.
담배를 피고 싶으면은 뭐든지 자꾸 빨고 불고 싶은데 풍선을 부는 동안 일단 빨고 부는 게 해결이 되고 일단 불고 나면 힘이 들어요. 그리고 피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.
불고 난 풍선으로 발차기 운동까지. 여러모로 참 쓸모있는 풍선이네. 그렇게 한참을 운동하더니 이번엔 또 뭘? 아하, 펑 터트리기까지.
스트레스도 풀고 흡연하고 싶은 욕구도 좀 참고 확 날려버릴 수 있거든요.
시도 때도 없이 금연의 이로움을 전파한다는 고수. 애연가 후배를 만나 꺼낸 것은 이건 미역? 그리고 꼭꼭 씹어 먹는다?
미역국인데요. 이거 입 심심하거나 그럴 때 먹으면은 몸 안에 있는 나쁜 독소 같은 거를 흡착해서 빼준다고 그래갖고요.
남들은 커피숍에서 케이크를 먹을 때 금연의 고수는 미역귀를 씹는다.
아, 제가 금연하고 있는데요. 이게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. 하나씩 한번 드셔보세요. 네.
과연 그 맛은?
한번 드셔보세요. 어떨지.
왜? 아유, 생각보다 맛은 없나 보다. 어때요?
왜 이걸 먹는지 알 것 같아.
고수는 역시 다르다. 금연 어플까지 사용.
금액 세이브한 게 지금 벌써 120만 원이 넘어가요. 여기 보면은 120만 원 넘어가고 안 피운 담배 개비수가 5,400개가 넘어가거든요.
그동안 절약한 돈과 건강 회복도까지 한눈에 확인 가능. 그리고 가장 강력한 비법이 또 있다는 고수. 흡연 5년차 황금나침반 PD.
딱 막혀요.
밥은 굶어도 담배는 절대 못 굶는다는 김 PD의 반응은 과연? 피자마자. 오, 바로 반응이 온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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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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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. 그날은 담배를 입에도 못 댔대나 뭐라나. 아니, 왜 화를 내? 마지막 비법은 바로 건강한 생활하기. 내 몸을 소중히 한다고 생각한다면 더욱 큰 도움이 된다고.
새해도 됐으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금연하시면은 건강에 도움되고 가족하고도 행복하고 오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겨울철에 알아두면 좋은 꿀팁. 이곳에 있는 고수에게 배워볼 수 있다는데 여기를 보고 저기를 봐도 온통 패딩 천지. 그 사이 심상치 않은 포스의 한 남자.
고수시라던데 맞나요?
아, 예, 맞습니다. 아, 제가 패딩 고수의 박재길입니다.
45년간 죽은 옷을 살려왔다. 패딩 수선의 고수 박재길 씨.
이런 업종으로 온 지 한 45년 됐고요. 패딩 수선만 전문으로 한 지 10년 됐어요.
그때 손님이 가져온 패딩 하나 곳곳이 터져 털이 빠져나오는데 이것도 살릴 수 있어요?
털이 이제 좀 많이 빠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충전을 좀 해가지고 이제 팽팽하게 해줘야죠.
고수가 직접 만든 털 충전 기계. 청소기에 빨아들이는 원리를 이용해서 패딩에 털을 집어넣는단다. 이건 무슨 털?
구스요. 거의 가슴털이요. 그 90%가.
공중으로 분사해보니 그 힘이 대단한데 솜털 비율이 높을수록 따뜻. 예를 들어 거위 솜털이 9, 깃털이 1일 때 가장 이상적이란다. 오, 빵빵해지네.
청소기 원리예요. 청소기 원리. 그거로 그냥 우리 이렇게 내가 수선할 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그 원리를 이렇게 고친 거예요. 만든 거예요. 구석구석마다 털이 다 들어갈 수가 있고요. 작업도 빠르고.
이렇게 패딩이 얇아지고 털이 빠지는 이유는 드라이 클리닝을 해서란다. 물빨래가 기본이란 사실. 이렇게 한 줄 한 줄 털 충전을 한 뒤엔 어떻게 변할까? 어머나 깜짝이야. 아니 정말 언제 그랬냐는 듯 빵빵해졌다. 어우, 새 것 같아요.
숨 죽었던 것들이 다 빵빵 살아났잖아요. 이걸 뭐 몇 년 동안 또 끄떡없이 입을 수 있어요. 새 옷 같잖아요.
털 충전 전과 후를 비교해보면 확연히 차이 나죠. 그때 또 다른 팁을 알려준다는데 이건 불에 탄 패딩?
또 지금 겨울이고 춥고 하니까 불 옆에 많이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타서 많이 들어와요.
불에 탄 패딩에 심폐소생술을 한다. 의사 못지않은 섬세함으로 원단을 다리미로 눌러 붙여주고 봉제선에 맞춰서 박아주면 되는데 보기엔 간단해 보이는데.
이렇게 선 따라서 이렇게 내가 움직였잖아요. 선을 따라서. 그러니까 바꾼 것 같지가 않죠. 네.
아이고, 아까 불에 탔던 그 패딩이 맞아요? 이게 바로 마술! 정말 감쪽 같죠? 수선의 고수가 알려주는 패딩 관리법. 30도 정도의 물에 중성세제를 이용해 단독으로 세탁해야 옷감이 상하지 않는다. 세탁기에 넣을 때는 지퍼에 걸려 찢어질 수 있으니 꼭 잠그고 울코스 선택 추천.
빨았는데 털이 다 한쪽에 몰려 있다고, 구석구석에. 근데 그건 걱정하실 일이 아니에요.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손으로 찢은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쳐주면은 다시 원상복귀가 돌아오는 거예요.
고가의 패딩이니만큼 관리법을 잘 알아두면 좋겠죠.
뭐 리폼도 하실 수 있고 수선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선 그거를 좀 오래오래 입었으면 좋겠어요.
작심삼일은 이제 그만. 고수가 알려준 다양한 꿀팁을 이젠 우리의 것으로 만들 차례. 나에게 꼭 맞는 방법을 찾아서 여러분도 고수에 도전해보세요.